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고등학교 일 학년 아이들의 다항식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선생님이 영상을 올리네요. 지금까지는 그냥 잘 있었고요. 방학 동안이라고 아이들의 선행을 하면서 어, 문제풀이보다는 개념을 설명할 시간이 너무 많아야 되기 때문에 문제풀이를 위주로 하는 이 영상을 선생님이 조금 쉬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아이들의 개학도 다가왔고, 원래는 지나야 되죠. 다가왔고 해서 다시 이제 문제풀이로 하려고 하니까요. 음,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요즘 코로나가 너무 심하네요. 그래서 개학도 밀리고 좀 다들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네요. 그래서 선생님도 조금 많이 힘들다기보단 그냥 조금 생각할 게 좀 많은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선생님도 좀 골치가 아프네요. 자, 오랜만에 시작을 하네요. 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에 올라오시면 다항식을 먼저 계산을 하시죠. 다항식이라고 해봤자 그냥 간단하게 말하면 그냥 계산 열심히 해라 이런 거죠. 중학교 때부터 여러분들이 배우셨던 뭐 인수분해, 거기다가 뭐 곱셈 공식부터 시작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단다항식의 계산, 일 학년 때부터 내려왔던 그 계산을 기본적으로 쭉 계산을 하십시오 라는 말이 됩니다. 그거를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정점으로 점점점 올라가서 어렵게 계산을 하시는 건데, 아직 고등학교 일 학년까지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뭐 할 수 있죠. 너무 쉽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저의 생각이고요. 자, 오랜만에 하려니까 조금 생소하긴 하네요. 자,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항식이 있습니다. A의 다항식이 있고요. 빨간색이 좀 낫겠죠? 장갑을 좀 끼고 할까 생각 중이긴 한데요. A의 값이 나와 있고요. 여러분들한테 B의 값이 나와 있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xy 플러스 삼 와이제곱이네요. 이렇게 됐을 때 여러분들한테 a 마이너스 b의 값을 계산을 한번 해보십시오 라고 되어 있죠. 자, a의 값, b의 값을 빼십시오 할 때, 뺄 때 항상 식을 뺐을 때는 괄호를 기본 개념으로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괄호를 항상 기본 개념으로 가지고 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엑스제곱 삼 엑스와이 와이제곱 마이너스 엑스와이 플러스 엑스와이 마이너스 삼 와이제곱. 아, 당연히 x제곱끼리 계산하시죠. x제곱, 엑스와이끼리 계산하시면 사 엑스와이, 계산하시면 이 와이제곱이라고 하는, 자, 여러분들한테 식이 발생을 하죠. 문제에서 이것을 계산을 하면 에이엑스의 제곱, 비엑스와이, 씨와이제곱입니다. 라고 계산한다고 했으니 당연히 a는 일이겠죠. b는 사고요. c는 마이너스 이고요. 뭐 제곱을 해서 다 더하십시오. 뭐 더하는 거야 이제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어렵지는 않죠. 자, 바로 넘어가도록 할까요? 자, 여러분들한테 이제 나와 있는 합차 공식 x의 팔 승은 오십이죠. 여러분들한테 인수분해 식을 던져준 거죠. 한마디로 이제 계산하십시오 라는 말인데요. 당연히 여기서 이제 두 개를 계산하실 때는 엑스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두 개를 계산하시면 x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다시 앞에 두 개를 계산하시면 x의 사 승 마이너스 일, 이제 두 개를 계산하시면 x의 팔 승 마이너스 일이 될 것 같아요. x의 팔 승은 문제에서 오십이라고 던져줬죠? 오십에서 일을 빼면 얼마일까? 이런 문제죠. 이렇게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왜 그런 거냐면 여러분들한테 a 마이너스 b, a 플러스 b라고 하는 합차 공식이 발생을 하죠. 자, 그러시면 앞에 제곱, 뒤에 제곱을 하시고 빼기로 연결하십시오 라는 합차 공식입니다. 이해가 안 되시면 전개를 하셔야죠. a제곱 플러스 에이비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b제곱 뭐 이런 느낌으로 전개가 가능을 하죠. 그럼 당연히 에이비가 없어지니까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라고 하는 식이, 공식이 발생을 합니다. 따라서 앞뒤 숫자가 서로 똑같고 이음새의 부호가 틀리는 것은 합차 공식이다. 따라서 엑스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따라서 앞에 숫자 제곱, 뒤에 숫자 제곱, 마이너스 연결하고요. 또 두 개, 앞에 숫자 제곱, 뒤에 숫자 제곱, 마이너스 연결하고 이렇게 줄여가시는 걸 합차 공식이라고 하죠. 중학교 삼 학년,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배우죠. 중학교 때부터. 자, 어, 여러분들한테 자, x 플러스 일은 일이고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오고요. 자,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하시죠. 자, 변형식 한번 해볼까요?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x 플러스 y의 전체적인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와 x 마이너스 y의 전체적인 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라고 하는 이 변형식이 여러분들한테 발생을 합니다. 문제에서는 제곱이 오입니다 라고 나와 있었고 덧셈을 썼으니 위에 있는 변형식을 쓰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따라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오고요. 두 개의 더한 값은 일인데 일의 제곱이니까 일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아, 바로 여기다 올릴게요. 마이너스 이엑스와이는 사가 발생을 하겠네요. 어, 따라서 엑스와이는 마이너스 이라고 하는 식이 발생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당연히 뭐 x 플러스 y 제곱식 곱하기식의 값을 던져줬죠. 여러분들한테 x의 삼 승, y의 삼 승의 식을 구하십시오 라고 되겠네요. 공간이 조금 부족하니까요. 자, x의 삼 승 플러스 y의 삼 승은 뭐 곱셈 공식도 있고요. 뭐 인수분해식, 변형식도 다 발생을 하죠. 뭐 이 i를 뭐 인수분해라든가 바꾸시면 x 플러스 y, x제곱 마이너스 xy 플러스 y제곱 이라고 하는 식 자체로 이 변화가 가능하겠죠? 이런 식으로 변화가 가능하겠고, 만약에 선생님 전 이건 하기 싫어요 라고 하시면 굳이 이 식을 필요하실 필요는 없고, 뭐 x 플러스 y의 전체적인 삼 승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가로치고 x 플러스 y라는 식에다가 적용해도 상관없고, 아 이걸 괜히 지웠네요. 위아래식 어떤 거에도, 어떤 거에도 사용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어, 당연히 덧셈의 식 문제에서 일이라고 던져줬고요. 곱하기는 우리가 아까 문제에서 마이너스 이라고 했기 때문에 숫자 집어넣고 계산 한번 해보시면 답이 나오게 되겠죠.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니까 여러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는 문제일 것 같습니다. 괜히 지웠어요. 자, 똑같은 덧셈의 육이고요. 분수죠. 여러분들한테 분수는 항상 통분의 느낌을 보입니다. 통분의 느낌을 보이죠. 이렇게 는이 있는 상태에서는 양변에 같은 숫자를 곱하셔도 되고요. 통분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통분을 한 상태에서 보도록 할까요? 그럼 a, b분의 얘는 b가 필요하고 a가 필요하니까 a 플러스 b는 삼입니다. 양변을 에이비로 곱하는 거죠. 따라서 그러면 a 플러스 b는 삼 에이비가 발생하겠고 a 플러스 b는 육이죠. 육이죠. 그죠? 아, 죄송해요. 삼 에이비가 육이니까 당연히 에이비는 이라고 하는 곱하기식을 만들어내실 수가 있겠죠. 자, 분수입니다. 자, 그러시면 여러분들한테 얘도 이제 통분을 해야죠. 에이비분의 b가 필요하고 a가 필요하니까 당연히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의 값이 필요하다 라고 되겠죠. 당연히 분모는 곱하기 값이니까 이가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 분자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죠. 근데 덧셈, 아, 덧셈, 곱셈의 값을 던져주죠. 바로 요 위에 선생님이 변형식을 적어줬죠. 자, 따라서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a 플러스 b의 전체적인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라고 하는 변형식을 갖다 쓰면 됩니다. 위에 있는 엑스와이를 에이비로 고치시기만 하면 되는 거죠. 자, 따라서 a 플러스 b는 육이죠. 그러니까 육의 제곱이니까 당연히 삼십육, 에이비는 이니까 사 해서 뭐 계산해서 약분하시고 하시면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내용입니다. 다항식의 계산이라고 해서 고등학교 일 학년의 다항식의 계산이라고 해서 뭐 그렇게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어, 중학교 때 배우셨던 것들을 기초로 갖고 와서 쓰시는 거기 때문에 뭐 기초력이 조금 잘 갖춰져 있으신 분들은 좀 하지 않을까요? 자, 다음 문제입니다. 여러분들한테 지금부터, 지금부터라기보단 앞에서부터 보였겠지만 인수분해, 곱셈 공식, 변형식 이런 아이들은 항상 기본적인 마스터가 필요합니다. 그래야지 수학은 문제를 풀 수 있어요. 공식을 이해를 해야지 외우는 아이들도 있고 그냥 강제적으로 외우게 시켜도 외우는 아이들은 있습니다. 하지만 선생님은 어, 그냥 좀 외우게 시키는 타입의 적용이에요. 뭐 어찌 보면 되게 나쁜 스타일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 스타일 자체가 여러분들한테 수학을 풀 때는 어, 어느 정도 도움이 될 때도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조금 강압성을 좀 띄우는 스타일이긴 합니다. 자, 쓸데없는 얘기였나요? 자, 세 가지를 더해서 사고요. 자, 제곱 다 곱한 거. 자, 그러면 한번 써든 안 써든 한번 해볼까요? 자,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은 여러분들한테 변형식이 발생을 하죠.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전체적인 제곱 마이너스 이로 묶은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라고 하는 값이 적용이 됩니다. 변형식이죠, 여러분들한테. 제곱의 식은 당연히 십사는 세 가지를 다 더한 건 사니까 사, 사, 십육 마이너스 이 곱한 값들. 아, 이 곱한 값들을 쓸 때가 가장 귀찮아요. 그럼 마이너스 이, 이 곱한 값들을 하시면 플러스 십육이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십육이 돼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로 양변 나눠주셔야 되니까 에이비, 비씨, 씨에이를 계산하시면 일이구나 라는 변형식 식이 하나 발생을 하게 되죠. 더한 식, 뭐 곱한 식들, 제곱식들 다 나오죠. 자, 이랬을 때 여러분들한테 세 개의 분수를 계산을 해보십시오 라는 말이죠. 뭐 그냥 간단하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분모가 A, B, C니까 전체를 그냥 A, B, C로 통분을 하시면 되겠죠. 자, 당연히 A분의 일이 A, B, C가 되니까 얘는 비씨가 필요하고요. 그럼 B분의 일은 에이씨가 필요하죠. 그러니까 씨에이가 필요하죠. 그리고 C분의 일은 에이비가 필요하고요. 뭐 이런 느낌이 되겠죠. 자, 따라서 A, B, C분의 에이비, B, C, 씨에이가 될 것 같아요. 세 가지 곱한 값은 문제에서 마이너스 육을 던져줬고요. 방금 이 곱한 값은 우리가 일이라는 값을 찾아냈죠. 뭐 대입해서 푸시면 게임 끝. 뭐 이런 느낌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렇게 어렵지 않죠? 간단하죠? 자, 요 정도의 문제에서 한 편 일 부를 끝내도록 하고요. 다음 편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생님이 몇 번 말하지만 여러분들한테 지금 보이는 문제들은 어, 고등학교에서 뭐 책을 딱 폈을 때 뭐, 뭐 교과서도 그렇고요. 뭐 여러 가지 문제집이 많죠. 시중에 뭐 개념원리 뭐부터 시작을 해서 뭐, 음, 왜 갑자기 생각이 안 나죠? <laughs> 여러 가지 문제집이 있지만 가장 기본으로 쓰는 어, 문제 유형이니까요. 마스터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연달아서 찍도록 하겠습니다.